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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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무조건 돌진, 무조건 돌진.
죽긴 하나? 잘.
7명에서 돌진해야 돼.
다 돌진해야 돼. 어?
아!
아, 펭귄.
<laughs>
아!
어?
개열받네.
나 죽어.
좋아, 현아, 우린 달리는 거야.
잉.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실로 텔포했는데?
모여봐, 모여봐. 같이 가, 같이 가.
수고하세요. 돌진합니다.
가가, 가가, 가.
어차피 죽을 거니까 별로 신경 안 써도 돼.
핸디캡이요. 누구 텔포해, 계속. 실로 텔포해.
역시. 어?
55, 55, 55.
핑 왜 저래.
좋아, 달리는 거야. 쓰리볼.
오, 지렸다.
뭐야, 거미 개놀다, 이거.
5 곱하기 7일걸? 뭐야, 앞에 누구야?
와, 존나 잘해, 진짜.
어쩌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 오씨.
미보 잡아, 미보, 미보.
미보 개빨리 잡을 것 같은데.
응?
<clears throat> 세 명이야. 기다렸다 갈래?
어,
동?
기다렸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그가 갔다.
응?
<laughs> 개빨리 달렸네?
<laughs>
한 명 사라졌네.
오다가 없어지는데?
안 돼.
아, 뭐야, 앞에.
어, 어.
살려줘, 맨쟁.
죽었어, 우리 메딱이.
아, 좀 죽었네. 알아.
잠시만, 잠시만.
수고하세요. 원시 다 올릴게요. 어, 간다. 원시 다 올렸어. <laughs> 이거 단일
그리네.
달려라.
공격이라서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다.
그니까.
<laughs> 야, 누가 다 올렸어? <laughs> 미쳤는데?
<laughs>
<laughs> 더 미쳤는데?
아니, 펭귄 대장. 미드. 아, 이거 언제 잡아?
금방 잡아, 금방.
아니,
나이스. 나이스 돌진.
언제 잡냐, 저거?
빨리 잡아, 뭐해.
하루 종일 걸리네.
우산 맞추고 싶은데 안 맞아, 이거.
어이, 만덩, 살려줘.
오, 뭐야. 아, 이거 폰 개좋네.
오나, 오마, 오마, 오마.
오, 만덩, 만덩.
아, 만덕.
새끼 다 빠졌어.
<laughs> 언제 잡아, 진짜.
열심히 잡아, 난 들어갈게.
어?
한 새끼가 슈터자 있어.
저 미친놈.
<laughs>
쟤 다 잡는 게 지옥이다, 진짜. 녹네, 그냥.
박스가 녹네.
그냥 다 올라가 버려, 그냥.
야, 올라가서 뚫려, 올라가서
가자, 가자.
뚫어, 뚫어, 뚫어.
뚫려.
가자, 가자, 가자. 제껴, 제껴. 바로 빠져버려.
아, 왜 안 들어와?
네, 너 만들어 왔고요.
인정.
테이야, 보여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잘 봤어.
오케이.
어그로를 모르겠어. 누가 던진지 몰라서. 야, 잠시만.
오, 막, 존내 박혀.
노 바꿔, 노 바꿔, 노 바꿔.
어? 응?
어?
어, 지리네.
어, 뭐야, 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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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난장판.
오,
<laughs> 오,
아,
야!
오, 뭐 존나 세.
<laughs> 다 죽었어. <laughs> 어그로가 누구 건지 몰라.
<laughs> 이 사람 거 왜 이렇게 쓰레기냐?
야, 여기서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오, 씨, 씨, 씨.
그냥 겁나 던져.
오, 씨.
던져, 던져, 던져.
오.
오,
뻥. 오, 뭐야, 아수라 투명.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일로와, 멍덩. 야!
바로 던져.
죽여! 죽여버려! 죽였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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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
바로 돌진해버려. 바로 돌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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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laughs>
이거 맞아.
이렇게.
오, 존나 신기해.
얘 과학자 맞아.
어, 맞네?
오, 과학자 맞네.
오, 난 봤다.
어, <laughs> 왜 우리 매직 20초야?
어? 존나 잘하는 사람들밖에 안 남았잖아.
뭐라고? 대머리밖에 안 남았다고?
<laughs> 미친. 어, 어, 옆잡.
어, 갑분싸.
어, 옆잡.
옆구리 살쪘네요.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